못 구해?
어.
우리가? 유키, 가지마!
발로란트 하다가 개빡쳐서 데바데를 켰다.
그니까.
아닌가? 왜 심박수가 나오지?
심박수 어디?
제 체력 봐봐.
어? 뭐야? 개 신기한데?
제가 쟤는 상대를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써본 적도 없고. 아!
야, 좀비 좀 무서운데.
스크립? 아니.
나 몸에 파란 피가, 뭐, 아, 보스?
어.
그냥 진짜 좀비의 왕처럼 생겼어.
아, 근데 진짜 무섭게 생기긴 했어요, 님들.
진짜. 욕 나오기 무섭다니까, 쟤는. 야, 나 백신 주입했어.
뭔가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아! 으, 전기 터졌어.
뭔가 약간 이 친구 영역이 따로 있는 것 같아.
아, 이드 좀비라고?
그냥 이드같이 생긴 좀비가 있어요. 눈뽕!
손전등 들고 왔어?
어.
아, 야.
저 감염됐어요.
내려와. 그래도 맞는단다. 보스한테는.
오케이, 맞았다. 환자.
뭐, 이거 너야?
너 구출하려고. 너 거기 숨어있어. 내가 맞았어. 너 피자국 봤다, 얘.
예라이. 싸가지 없는 놈.
알려주세요.
유키, 잘 살아.
아, 근데 얘 너무 싸가지 없다, 드는 게. 아, 너무 멀어, 추고. Sometimes drama. 아, 매크로만 아니길. 저는 참고로 손전등을 많이 구해놔서. 손전등 좀.
예, 야. 야, 지하에 그거 하나, 상자 하나.
잠시만요, 이거요.
뭐, 무슨 맵이야? 신기하다.
링인데? 어머, 돼지인데? 베이컨을 만들어주지.
좀비 있어? 아닌데? 우리 팀인가?
돼지라니까.
내 지금 바로 앞에 바베큐가 있다.
내 앞에도. 내 앞에 쓱 훑고 왔어.
야, 근데 지금 발전기 3개 해체인데 아무도 안 맞았지. 그 2개 해체째인데 아무도 안 맞았지. 이득이야. 딜교 싸비득인데?
이드야?
딜교 싸비득.
게이드야? 게이드? 아니, 게이드.
딜교 싸비득.
사비드.
살릴 수가 없는데.
도망가! 눈뽕 맞아라. 싸가지 없는.
아니 근데 그걸 왜 들어가 솔직히 말.
뭐야, 덫이야, 이거?
어. 돼지 의외로 덧 깔아.
덫도 해체해야 돼?
덧 안 깔 것 같이 생겨가지고 덧 깔아.
없어.
아이씨, 근데 왜 베이컨 내 뒤에 있는데? 미친놈아, 눈 가려! 쇼츠로 유명해지면은 이 롱폼도 유명해.
아이, 뭐 상관없어. 누가 나 치유 좀, 제발 구상 나와라.
살려줘! 안 와?
아, 아니네.
안 와? 안 와? 안 와? 나왔다!
지하상, 숨어 있을게.
이랬는데 또 나 탈출하면 레전드. 아.
어디 걸렸어?
님, 돼지 캠핑 안 하고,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그거 냄새난디. 코 막아라.
나 보내주면 안 돼, 돼지야? 니 어차피 무승부인데 나 보내주면 안 되냐?
뒤 봐봐.
아이, 미친놈.
터진다!
저 기어가면 돼.
오케이, 너 살았어.
나 터졌는데?
어?
얘 시한폭탄이라서 알고 있었구나. 와, 아깝다.
끝이네.
그래도 무승부. 만족.
괜찮아, 난 탈출이야. 어허.
이등님 탈출했으면 됐죠. 이번 판 끝.